배우 박민영의 열애설에 소속사는 확인 중이라는 입장이다. 이십팔 일 오전 배우 박민영의 소속사 후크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톱스타뉴스와의 통화에서 현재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고 밝혔다. 박민영 측은 사실 확인 이후 공식 입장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된다. 같은 디스패치는 박민영의 열애설을 보도했다. 이들이 지목한 박민영의 남자친구는 강남에 신은 큰손 A씨다. 해당 보도에 따르면 박민영과 A씨는 서로의 본가를 방문할 정도로 가까운 사이를 유지 중이다. 뿐만 아니라 디스패치가 박민영의 연인으로 지목된 A씨의 직업과 사업, 재산 등에 대한 각종 의혹을 해당 기사에 담으며 더욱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태다. 올해 나이 서른일곱 세인 박민영은 엠비씨 거침없이 하이킥을 통해 주목받기 시작했다. 이후 그는 성균관 스캔들, 영광의 제인 힐러, 리멤버 아들의 전쟁, 김비서가 왜 그럴까, 그녀의 사생활, 날씨가 좋으면 찾아가겠어요, 기상청 사람들, 사내연애 잔혹사편 등 다양한 드라마에 출연하며 작품 활동을 이어왔다. 현재 박민영은 티비엔 드라마 월수금화목토에 출연 중이다. 이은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지티.